그 주전 6세기경에요. BC 6세기경에 그 다니엘이 그 환상을 봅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바와 같이 그 다니엘서 7장에 보면은 네 짐승이 등장을 하죠. 독수리 날개가 달린 사자, 그리고 갈빗대 그 세 개를 입에 문 무시무시한 곰, 그리고 머리 넷 달리고 날개 넷 달린 표범, 그리고 그 쇠의 이빨을 가져서 모든 것을 부서뜨리고 먹어뜨리우는 무시무시한 짐승. 네 짐승은 살펴본 바와 같이 각각 바벨론 제국, 그리고 뒤이어서 일어나게 될 바사, 곧 페르시아, 그리고 또 헬라 제국, 또 로마 제국을 상징하고 또 예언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다니엘서가 기록됐을 때 당시가 BC 600년 전이었음에도 그 이후에 이 기록된 대로 순서대로 그 나라들이, 그 열강들이 등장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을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그 네 제국과 관련된, 그리고 네 제국을 무너뜨리고 새롭게 일어서게 될 새로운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인데, 사실 이 예언의 말씀은 다니엘에게 먼저 계시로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바벨론 제국의 그 왕, 그 느부갓네살 왕 제2년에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왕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들을 그 계시를 하신 거죠. 근데 그 무시무시한 꿈을 꾸었으나 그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의 그 의미도 모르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도 정확하게 기억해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너무나 선명하고 그 꿈의 의미를 반드시 알아야 되겠기에 분명히 메시지가 있는 그런 꿈이라는 확신이 들어서 갈대아 지역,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 전 지역에 있는 이 지혜자들과 또 박사들과 또 술사들과 점쟁이들을 다 모아서 내 꿈이 무엇이며 그 꿈의 의미를 해석하여 내게 알려달라, 그렇게 명령을 하였더니 그 바벨론 술사들이 왕이여, 먼저 그 꿈을 알려주시면 그 내용을 듣고 우리가 해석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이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노발대발해서 너희 몸을 쪼개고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몸을 쪼개고 너희 집터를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당장 내가 꾼 꿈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말하고 또 그 내용을 내게 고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당연히 그 바벨론 제국의 지혜자들이 얘기를 못하죠. 왕이여 먼저 얘기하소서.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어요. 그래서 당장 이 나라에 있는 모든 박사들과 술사들과 지혜자들을 당장 죽여라. 그렇게 참 무시무시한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또 세 친구도 바벨론 제국의 이 지혜자 중에 포함되었으므로 시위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체포하기 위해서 갔다가 다니엘이 하나님께 주신 특별한 그 담대함과 지혜의 마음으로 왕의 명령이 왜 그리 급하냐. 그래서 아리옥이 이러저러한 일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간구해서 그 꿈의 내용과 의미를 왕에게 고할 테니 약간의 시간을 달라. 이렇게 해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꿈이 무엇이며 그 의미를 환상 가운데 계시해 주시죠. 그래서 그 답을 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꾼 꿈은 바로 이런 꿈입니다 하고서 하는 내용이, 왕이 무시무시하고 엄청나게 빛나는 거대한 신상을 왕이 보았습니다. 왕이 맞아 이렇게 이제 계속 고개를 끄덕이지요. 생각이 나는 거, 다니엘이 그러니까 맞아, 그 꿈이야. 그 신상의 머리는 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요 배와 허벅지까지는 놋으로 되어 있는데 발은 쇠인데 한쪽 발과 발가락 일부는 진흙과 쇠가 섞여져 있는 그런 이상한 신상을, 그 우상을 본 것입니다. 아, 그래, 맞아. 그런데 사람이 손대지 아니한 이상한 돌이 산으로부터 어디론가부터 이렇게 나와서 그 신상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는데 금과 은과 놋으로 된 그런 부분까지도 다 깨어져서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다 흩어지게 되고 바람이 불어서 온데간데 없이 다 가루가 되어서 사라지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 그 꿈을 꾼 게 맞아. 왕이시여, 이제 그 꿈의 의미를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이 뭐냐면, 금으로 된 머리는 왕을 말합니다. 바벨론 제국을 의미하고, 왕보다 못한 또 다른 제국이 그 다음에 일어나게 될 텐데, 그 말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왕의 제국은 망하고 없어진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두 번째 제국은 바로 페르시아, 바사라고 하는 제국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국도 일어나게 될 텐데 그리스, 곧 헬라 제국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네 번째 무시무시한 그 철로 된, 쇠로 돼서 모든 것을 다 쇠로 무너뜨리고 짓이기는 쇠로 된 나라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다민족 국가, 여러 그 인종들이 섞여져 있는데 온전히 하나 되지 못하고 강하나 약한 데가 있는 그런 제국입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사람이 손대지 아니한 돌을 가지고 그것을 치셔서 이 세상의 모든 제국을 심판하시고 멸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그 돌이 점점 커지더니 태산같이 되어서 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돌을 세우셔서 돌로 말미암아 그 국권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지지 않는 영원하고 견고한 한 나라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세우게 될 터인데, 이 꿈은 확실하고 이 해석은 반드시 분명히 그렇게 되어질 해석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니엘서 1장, 2장 44절에서 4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44절에서 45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어떤 게 가치 있어 보여요? 금과 은과 놋과 쇠와 돌멩이 중에 <laughs> 이 돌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모든 것을 가루로 부서뜨리는 이 돌인데, 이 돌을 통해서 하나의 그 견고한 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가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돌을 통해서 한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데 인간의 상식으로 볼 때 별로 가치 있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게 힌트예요. 그리고 이 사람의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왔어요. 그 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돌을 던진다든지 또 끈다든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손대지 않았는데 날라왔어요. 그러면 이 돌은 살아있는 돌이에요.
산돌이에요. 참 그것 자체가 기이한 일이죠. 산돌이에요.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이는 돌이에요. 사람의 손대지 않았다. 그러니까 인본주의, 사람이 만들어내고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는 돌인데 움직일 것 같지 않아요. 돌인데 쇠보다 약하고, 돌이니까 은과 금보다 약한데 모든 것을 빻아서 가루로 흐트려버리는 가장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그 힘은 앞서서 금과 은과 동, 쇠보다 더 강력한 힘일까요? 그 힘보다 더 강력한 힘이기 때문에 그 우상을 깨뜨린 것일까요? 아니면 그 힘보다 다른 힘이기 때문에 우상을 깨뜨린 건가요? 헷갈리시죠? 그게 그건 것 같으세요? 앞서 일어난 여러 제국들의 힘보다 더 강력한 힘으로 와서 그 제국을 무너뜨린 것일까? 아니면 이 세상의 힘보다 전혀 다른 힘과 더 전혀 다른 힘을 가졌기에 이 세상을 무너뜨린 것일까? 라고 하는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여러분 마음속으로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새로운 힘이라면 어떤 힘일까라는 거죠. 이 세상의 힘은 강한 자가 갖는 힘이죠. 자기의 강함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의 약함을 짓밟고 무너뜨리고 군림하여 다스리는 죄의 힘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이 바벨론 제국이 일어설 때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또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날 때 바벨론 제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 떨어졌어요. 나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헬라 제국도 마찬가지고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육과 힘의 논리로 인해서 강한 자가 살아남는 약육강식에 힘이 있으면 군림하고 약한 자를 짓밟는 그런 세상의 논리, 우리가 보통 이해하는 세상의 질서, 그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과 우상을 무너뜨리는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그 뜨인 돌, 산 돌의 힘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이죠. 이 다니엘서가 기록이 된 게 한 BC 한 600년 경이에요. 그 즈음인데 세월이 이제 600년 가량 흘렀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제국이 이제 바벨론 제국도 이미 몇백 년 전에 멸망했고, 이 예언의 말씀대로 페르시아도 벌써 멸망했고, 헬라 제국도 일어섰다가 또 멸망했고, 이제는 어느 제국입니까? 로마 제국. 로마 제국의 가이사 아구스도, 그 일반 역사에서는 아우구스투스 시저라고 이게 불리는 아구스도 그 가이사 왕이 다스리고 있었던 때에 전 제국의 인구조사를 실시를 합니다. 이 제국의 모든 사는 사람들을 집계하고 그 출신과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조사하라 영이 내려서 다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이 호적 신고를 하기 위해서 다 고향으로 이게 다 가는 거예요. 그 중에 이 갈릴리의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살았던 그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혈통적으로 다윗의 후손이기 때문에 임신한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이 남쪽에 있는 유대 지역, 베들레헴 지역으로 이제 호적 신고를 하고 출생 신고를 하기 위해서 자기의 인구조사 그 실시를 하기 위해서 갑니다. 도착을 했는데 해산할 날이 가까워서 아기를 낳으려고 하고 있는 그때 천사들이 그 동네에 있었던 이 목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그러니까 다윗의 동네라는 얘기는 다윗 왕의 계보를 잇는 왕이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구원자가 태어났다라는 거죠. 근데 그 구원자, 그 왕이 새로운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표적이 있는데 그 표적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그 새로운 나라의 왕이라는 표적이라는 거죠. 그러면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그죠? 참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지위의 힘이라든가 어떤 경제적 힘, 어떤 그런 힘이 전혀 없는, 지위와 권력과 재물의 힘이 전혀 없는 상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부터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고 또 보통 힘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힘을 전혀 가지고 계시지 않은 상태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뭐냐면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있는, 이제 말구인지 소구인지 모르지만은 짐승이 이제 거기에 여물을 놓고서 먹는 그 밥통에 아기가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힘을 가지고 계시지 않은 것이 세상 나라, 새로운 나라의 왕의 같은 힘이 아니라 새로운 힘을 가진 그 왕의 표적이라는 그런 것이죠. 그러면 그럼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이 땅 가운데 2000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 그 표적을 가지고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그 예수님이 다니엘서에 그 예언되어 있는 이 세상의 힘과 전혀 다른 종류의 힘으로 오셔서 이 세상의 나라를, 그 우상을 가루로 빻아서 무너뜨리는 그런 새로운 나라의 왕, 살아있는 돌, 그 산돌이겠습니까? 다니엘을 통한 그 예언 말고도 구약의 다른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돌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28장 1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28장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귀한 기초가 되는 견고한 돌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근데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은요, 그 돌을 믿는 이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돌은 믿음의 대상이라는 거죠. 믿음의 대상이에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 118편을 보실까요? 시편 118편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보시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건축자가 왜 돌을 버리죠? 쓸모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돌은 별로 이 집 만드는데 쓸모가 없어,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전문가가 보기에 이건 아니야 라고 했기 때문에 그 돌을 버렸다 그 말이에요. 미약하여 쓸모없어 보인다라는 거죠. 아무런 힘도 없어요. 그러나 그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얘기는 주춧돌이 됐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퉁이에다가 모퉁이에다 돌 하나, 가장 좋은 돌, 견고한 돌을 거기다가 해놓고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벽돌들을, 돌들을 얼기설기 연결을 해서 집을 쌓아가죠. 그래서 모퉁이 돌이라는 것은 기초돌이요 주춧돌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건데 사람의 눈에 참 기이한 바로다, 이상한 일이라는 거죠. 왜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돌은 이 세상이 갖는 힘의 원리와 전혀 종류가 다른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틀림없이 이 돌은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돌인데 왜 이것이 기초돌이 되었을까? 버릴 만한 돌인데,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또 시편 118편으로 예언되어 있는 그 기초가 되는 이 머릿돌이 다니엘에서 예언되어 있는 그 산돌, 우상을 깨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이 세상 나라를 심판하는 이 산돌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돌을 의미하는 걸까요? 두 개가 서로 다른 돌일까요? 아니면 같은 돌일까요? 여러분 마음으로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돌이 결국은 2000년 전에 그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누인 종류가 전혀 다른 이 세상의 힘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그것이 표적이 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누가복음 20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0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보시면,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어디에 기록된 거예요? 이사야서와 또 시편에 기록된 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함이 어찌미냐. 18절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이 18절의 돌은 어떤 돌을 의미하는 거죠? 다니엘서의 산돌을 의미하는 것이고, 17절의 돌은 이사야서의 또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그 모퉁이 돌을 의미하는 거죠. 같은 돌이에요. 그 같은 돌이 모퉁이 돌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우상을 깨뜨리는 산돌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으로 보기에는 하찮고 힘있어 보이지 않아서 쓸모없다 하고 버릴 만한 그 돌이 집의 모퉁이의 기초석이 되고 이 세상을 심판하고 거대한 우상을 깨뜨리는 돌이 되어서 태산같이 점점 커져서 이 세상에 가득한 그 돌이 된다라는 거죠. 그 돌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베드로전서 2장 8절에서 8절, 4절에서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에게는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산돌이십니까?
다니엘서에 예언되어 있는 그 돌 맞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700년 전에 예언했던 그 돌이 예수 그리스도 맞으십니까? 시편 118편에 사람들이 건축자가 버렸으나 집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우리의 우상을 깨뜨리시는 분이 예수님이 맞습니까? 이 세상의 나라를 심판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맞으십니까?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였다고 하는 그 표적을 지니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맞으십니까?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의 모든 완악한 자기 나라가 깨어지고 우상이 깨뜨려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각자 우상이 있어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거대한 신상을 보았는데 그 신상은 1차적으로 바벨론 제국을 의미하고 또 페르시아를 의미하고 헬라 제국을 의미하고 로마 제국을 의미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그 거대한 신상이 결국 다 하나씩 자기 안에 있습니다. 나의 왕국을 구축해서 정말 쾌락을 섬기고 물질을 섬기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그런 거대한 신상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 신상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충돌되어 나타왔을 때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하고 섬겼던 그리고 쾌락과 우상을 섬겼던 모든 가치관들이 가루같이 빠지고 새로운 나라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산돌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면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왜냐하면 내 안에 섬겨왔던 우상들이 빠지고 부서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우상이 깨어져야만 하는데 우상이 있다라는 증거는 무엇인가 하면은 우상이 있는 자는 이 안에 예배가 있어요. 누구나 예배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기의 쾌락을 예배하고 물질을 예배하고 자녀를 예배하고 자기의 성공을 예배하고 이 세상을 예배하고 다른 신들을 예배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산돌이신 그분께서 내게 다가오시면 그 신상이 깨어져서 오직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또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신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했던 강한 힘, 물질의 힘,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짓누르는 그런 힘과 동일한 힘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창조하는 사랑의 힘, 겸손의 힘, 화평의 힘, 거룩한 힘, 관용의 힘, 자비의 힘, 용서의 힘, 새로운 나라의 하나님 아버지의 힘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 힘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질서 앞에는 사랑의 힘이야말로, 용서의 힘이야말로, 겸손의 힘이야말로, 자비의 힘이야말로, 거룩의 힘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나라의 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질 없어도 지위 없어도 사랑의 힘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나라를 창조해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로운 나라의 표적으로 오신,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 가운데 모셔서 완악하고 정말로 교만하게 이를 데 없는 자기 왕국과 그 우상이 성령의 능력과 힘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가루가 되어서 성령의 바람으로 공중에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는 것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었던 그 물질의 우상이 깨끗하게 소멸되고 불로 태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정욕의 우상이 있고 탐심의 우상이 있고 죄의 우상이 있습니다. 내 안에 바벨론 제국이 있고 페르시아 제국이 있고 또 로마 제국과 같이 모든 것을 삼키려고 하고 이 세상의 질서와 힘을 가치관을 따르려고 하는 죄에 된 습관과 습성이 있습니다. 거룩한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우상을 깨뜨려 주시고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셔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으로서 그의 나라의 일원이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룩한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세상에 가지려고 하는, 세상이 자랑하려는 그 힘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한 것을 힘으로 삼게 하시고 사랑을 힘으로 삼게 하시고 거룩을 힘으로 삼는 천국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분을 경배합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모든 우상 깨트려 주시고 견고한 기초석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